이 뭐야? 이 뭐야? 뭐야? 맛있는 거야?
물론 아기의 재롱도 이쁘지만 집중할 땐 집중해야 안 되겠습니까? 안녕하십니까. 자갈치 아저씨입니다.
요즘 경제가 어렵다 어렵다 하는데도 백화점에 가보면은 <laughs> 명품이다.
고가의 고가의 아니 그렇게 안 되죠. 고가의 상품들을 꺼리낌 없이 사는 사람들이 많다 아닙니까? 우리 서민들을 생각해서 조금씩 자제를 좀 해야 안 되겠습니까? 엊그저께 우리 집사람이 사온 샤넬은 오백만 원밖에 안 합니다. 그는 성실시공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다.
갑자기 또 가족 극장으로, 아 가족이란다. 가족 거시, 아우
그들의 딸이다.
발질을 한다. 응.
이때가 했다 이거.
아 이거 끄트머리 마감 제대로 해주이소.
다시 하더라고.
아, 예, 예.
민감합니다.
알겠습니다.
아,
오늘도 그들은
역시 미대, 미대생이라.
아니, 삼십 년 전통 맞나 모르겠네.
아유, 우리 부부 뭐 삼십 년 살면서 뭐 하자 한 번 없었습니다.
근데 저도 후기가 워낙 좋아갖고 불렀더니.
예, 네이버 우리 다 이 돈 만들어, 아이고, 돈만 좀 다 올려줍니다. 좋게 올려줍니다.
우리는 근데 돈 주고 그런 거 안 합니다. 다 사람들이 진짜로
요새 네이버, 네이버 댓글에 돈을 주고 올리는 사람이 있다 아닙니까?
근데 소비자들은 다 아는 거 아시죠?
이거 뭐예요?
그들은 원래 평범한 회사원 부부였다.
팔찌입니까?
몇 년 전 층간소음으로 인해 아이들 매트를 깔다가 이 일을 시작하게 됐다는데.
뭐에 재미가 있을디도. 머리카락이 뭐고?
김성현가 아이가 이거. 괜히 조카를 타박이다.
조카가 뭐?
김경익, 그는 감기 사기다.
그는 꼰대를 엄청 싫어한다.
그는 감기.
조카가 웃는 걸 최대 목표로 삼는다. 제 목표는 인싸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.
그는 감기 사기다 지금. 하지만 매트 작업을 해서 인싸가 되기란 쉽지 않다.
왜 저 끝에 했지? 그럼 여기지 이제.
어, 어여. 해도 해도 끝이 없는 작업. 아휴, 자갈찬 이거 그냥 맞춰야겠다. 쉽지 않다.
여기서부터 가야 됩니다.
잠깐만 좀 쉬자. 밥 언제 먹노?
강인아.
주인집 아줌마가 없을 때 몰래 카피추를 본다.
농땡이를.
그의 요즘 최대 관심사는 카피추.
몰라, 알 수가 없어. 안경이에요?
그는 몸에 열이 많은 여자들을 좋아한다.
부끄럽다. 식은땀이 진짜 난다.
에이, 잘했어요.
안녕하십니까. 자갈치 아침입니다.
그 수금했는겨? 수금했는겨 안 했는겨?
카메라 의식하지 마라, 마. 그냥 우리
수금했는지 물었다 아닙니까? <laughs> 봐봐봐. 아, 시끄럽다 이거. 이거 잡아봐. 됐다. 요 끝에 안 해도 되겠나?
하는 좋지.
여기? 이것도 잡아봐봐.
이 일을 하게 되신 결정적인 이유가 뭔가요?
뭐 층간소음이 아니겠습니까?
애기는 뛰제.
언제까지 아들을
뛰지 마라 할 수도 없고. 그래가 시작했다 아닙니까? 아이고, 했는데 재미가 있는 기라예.
소문을 듣기론 대기업 다녔다고 들었는데
현대자동차 그, 아니, 그 말하면 안 되나?
현대자동차 있다. 한때 나도 잘 나갔다 아닙니까?
그 포기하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.
그래도 후회는 없습니다. 아,
물처럼 보이지만 이것은 소주다.
먹어봐봐.
고대 하루하루가 고됩니다.
먹어보란께.
소주를 먹지 않고서 견딜 수 없습니다. 아. 아.